자, 오늘 음성에 있는 한 저수지를 왔습니다. 자, 오랜만에 낚시 영상을 올리는데요. 그동안 제가 캠핑을 다니면서 다른 컨텐츠를 좀 준비하냐고 낚시 영상을 많이 못 올렸어요. 그래서 오늘 지금 날씨도 이제 어제 비가 와가지고 저수지에 이제 물이 좀 많이 차 있는 상황이라서 오름수위를 좀 노리고 왔는데 붕어가 이렇게 썩 잘 나오진 않습니다. 자, 이 저수지는 제가 가끔 잘 오는 저수지고요. 음성권에 있는 저수지입니다. 여기 이 저수지 같은 경우는 개체수는 좀 있는 편인데 붕어의 이제 씨알이 이렇게 크지는 않고, 그리고 낚시할 수 있는 자리가 굉장히 제한적이라서 이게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낚시를 하실 수는 없어요. 자리가 한 세네 군데 정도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아직 그렇게 많이 알려진 저수지는 아니고, 이제 간혹 이제 짬낚시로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주로 이쪽에서 많이 낚시 가시는 곳은 앵천보라는 곳으로 이제 많이 가시는데, 그쪽에 이제 고기들이 씨알도 좋고 채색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쪽으로도 많이들 가십니다. 그리고 근처에 괜찮은 저수지, 아니 낚시할 곳이라면은 주덕보 정도가 될 것 같네요. 근데 요즘에 주덕보에서 고기들이 잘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그 낚시 영상 올리시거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 보면은 주덕보에서 낚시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여름에는 그 주덕보 다리 밑에 보시면은 그 그늘이 좀 있어가지고 여름에 좀 쉬기도 괜찮고 자리도 좀 평평한 편이라서 제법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곳은 지금 마름이 굉장히 많이 자라고 있어가지고 조만간에 아마 이게 마름으로 다 뒤집힐 겁니다. 네. 근데 이 앞쪽은 아직 마름이 잘 안 자랐네요. 올해는 신기하게 이쪽으로 좀 마름이 좀 안 자라고 있는데, 이 바닥에 지금 파리가 엄청 많습니다. 파리들이 막 엄청 많고, 이 밤에 모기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어제 저녁에 굉장히 몇 방 물렸어요. 그 얼룩무늬 모기 있잖아요. 그 국방모기라고 하는 모기한테 물려가지고 상당히 막 가렸습니다. 물은 수질은 굉장히 깨끗한 편이라서 낚시 여건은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자리가 안 난다는 게 좀 흠이고, 좀 요즘엔 좀 제법 쓰레기들이 좀 많이 늘어나는 편이라서 좀 그게 조금 낚시하기가 좀 불편하네요.
자, 어제 저녁에 어쨌든 낚시를 좀 해봤는데 그렇게 큰 씨알의 붕어는 안 나오고 한 작은 씨알, 뭐 한 7치부터 한 5치 정도의 씨알의 붕어만 나오고 큰 씨알의 붕어는 나오지는 않습니다. 자, 이번 낚시에서 지금 이 옥수수를 좀 샀는데요. 미끼죠, 미끼. 붕어 미끼인데 이게 지금 오뚜기 스위트콘이라는 거거든요. 동원 스위트콘이 여기 이 마을에서 되게 비싸게 팔더라고요. 13,500, 아니다, 13,500이 아니라 1,350원에 팔더라고요. 뭐 다른 데 보면은 뭐 900원대도 있고 뭐 1,000원대도 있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오뚜기 스위트콘 요걸 샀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너무 알이 작고 얘를 넣으면은 얘가 너무 옥수수가 물러가지고 그 피라미들이 계속 달라붙어요. 그래서 지금 옥수수가 얘가 너무 물컹물컹 해가지고 작은 씨알의 붕어나 아니면 작은 씨알의 고기들, 뭐 잡고기 있죠? 잡고기만 좀 달라붙는 상황이라서 낚시가 좀 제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옥수수 미끼 선정에 좀 실패를 해서 붕어를 제대로 못 잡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되도록이면은 여름 같은 경우에는 그 알이 굵고 단단한 옥수수를 써서 낚시를 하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부들부들하고 약간 이 씨알이 작은 이런 옥수수 같은 경우는 봄철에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알이 너무 좀 무르고 아무튼 별 재미가 없네요, 낚시하는데. 자, 이거 잘 봐두셨다가 나중에 낚시 미끼 고르실 때 자, 참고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이 망태기를 제가 옆에다가 살짝 주워서 놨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좀 방아깨비입니다. 방아깨비. 이 엄청 큰 놈이 여기 앉아 있어요. 와, 한번 잡아볼게요. 야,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여기 꽤 큽니다. 야, 여기가 굉장히 생태가 좋아가지고 이런 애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청개구리가 좀 많이 보였었는데 청개구리가 비가 와서 그런지 잘 안 보이고 이런 곤충들이 보이네요. 참, 잡아서 옛날에 가지고 장난 많이 쳤었는데. 자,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피를 흘리네, 피를. 피가 아니라 무슨 이상한 액체를 막 흘려요. 보이시죠?
이게 뭐지? 씻어야겠습니다. 자, 이번에 잡은 붕어들입니다. 붕어들이 있는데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제 토종 붕어들이고요. 오늘은 좀 마리수가 별로 없네요. 오랜만에 낚시를 왔는데 마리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좀 아쉽네요. 어휴, 어휴. 자, 일단은 얘 빨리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잘 가라. 오, 간다, 간다, 간다. <laughs> 얘 아직 안 가고 있어. 이쁜 황금색 토종 붕어예요. 자, 일로 가. 잘 가. 잘 가. 네, 가고 있습니다. 다음에 좀 더 큰 붕어로 자라서 손맛을 안겨주길 바래요. 자, 이 거머리망은 집에 가기 전에 말려놔야 돼요. 그래야지 비린내가 안 나니까.